안녕하십니까. 저희들은 더불어민주당 윤석열 일가 부정부패 국민검증특별위원회 소속 의원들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쓴 이유는 어, 최근에 어, 논란이 되고 있는 윤석열 후보의 부동시로 인한 병역 면제가 혹시 병역 기피가 아니었느냐라는 의혹을 어, 제기하기 위해서입니다. 어, 간단히 저희들이 기자회견문을 읽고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 백부를 통해서 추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자회견문 낭독을 하겠습니다.
윤석열 후보는 검사 시절 신체 검사를 공개하라. 더불어민주당 윤석열 일가 부정부패 국민검증특위는 오늘 국민의힘 윤석열 대통령 후보의 허위 부동시를 통한 병역기피 의혹을 추가로 제기하고자 합니다. 천구백팔십이 년에 받은 병사용 안과 진단은 병역기피 목적의 부정 발급으로 의심됩니다. 윤석열 후보는 알려진 것처럼 부동시로 병역을 면제받았습니다. 부동시란 왼쪽 눈과 오른쪽 눈의 굴절이 달라 시력이 같지 않은 증상을 말합니다. 흔히 짝눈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지난 검찰총장 인사청문회에서 윤석열 후보자는 천구백팔십이 년 당시 병적 기록을 공개했습니다. 기록에는 시력이 좌 영 점 팔, 우 영 점 일로 기재되어 있습니다. 시력 차이는 영 점 칠로 큰 차이가 있습니다. 부동시는 좌우 양쪽 눈의 굴절률 차이로 측정하며 삼 점 영 디옵터 이상의 차이가 나, 나야 병역 면제 판정을 받았습니다. 정확한 디옵터 값을 확인할 자료가 없지만 시력과 디옵터는 아주 높은 상관관계가 있다는 것이 안과 전문의들의 의견입니다. 전문가들에 따르면 좌안과 우안의 시력 차이가 영 점 이, 영 점 삼이라면 부동시로 판정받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라고 합니다.
공무원 채용 신체 검사서에는 시력 차이가 거의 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김병주 의원이 칠 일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공개한 제보 내용은 달랐습니다. 윤석열 후보가 검사에 임용되면서 받은 천구백구십사 년 신체검사 기록에는 두 눈의 시력차가 영 점 이, 그리고 이천이 년 검사로 다시 임용되면서 받은 신체검사의 시력 차이는 영 점 삼에 불과했습니다. 김병주 의원이 제보를 받은 데 이어 윤석열 검증특위는 팔 일인 어제 이와 관련해 더 구체적인 내용의 추가 제보를 받았습니다. 윤석열 후보가 천구백구십사 년 검사로 처음 임용될 때 공무원 채용 신체검사서에는 시력이 좌 영 점 칠, 우 영 점 오로 기재되어 있다고 합니다. 천구백팔십이 년에는 영 점 칠이던 시력 차이가 갑자기 영 점 이로 줄어들었습니다. 변호사 개업 후 돌아와서 검사로 재임용된 이천이 년의 공무원 채용 신체검사서에는 시력이 좌 영 점 구, 우 영 점 육으로 영 점 삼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윤석열 검증특위는 제보자의 신원을 확인하고 제보 내용을 점검한 결과 제보 내용이 대단히 신빙성이 높다고 판단했습니다. 두 눈의 시력 수치가 아주 구체적이며 진술이 일관되기 때문입니다. 윤 후보가 신체검사를 받았다는 시점이 윤 후보의 실제 이력과 일치하고 기록명이 공무원 채용 신체검사서라는 제보자의 주장이 특위가 확인한 명칭과 동일합니다. 특히 이 자료가 현재 법무부에 보관되어 있다는 사실도 확인했습니다. 제보 내용대로라면 윤 후보는 두 눈의 시력 차이가 현저하게 줄어들었을 겁니다. 특히 사격을 할 때 조준에 쓰이는 오른쪽 눈의 시력이 영 점 일에서 영 점 육으로 마치 개안한 듯이 좋아진 겁니다. 어, 의학적으로 있을 수 없는 불가사의한 일입니다.
삼. 왜 집에서 거리가 먼 분당병원까지 가서 시력 측정을 받았는지 의심이 갑니다. 얼토당토 않게 삼십 년 넘게 꾸준히 좋아지던 시력 차이는 이천십구 년 다시 나빠집니다. 청문회 당시 부동시에 대한 문제가 제기되자 윤석열 후보자는 분당 서울대병원에서 시력 측정을 한 진단서를 제출했습니다. 이 진단서에 따르면 교정 시력이 좌안 일 점 이, 우안 영 점 오로 시력 차이가 천구백팔십이 년과 똑같이 영 점 칠이 되었습니다. 분당 서울대병원 쪽은 양쪽 눈이 이 점 오 디옵터의 양안 부동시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왜 윤 후보가 집 가까운 서울 성모병원 등 대학병원을 놔두고 멀리 분당까지 가서 시력 측정을 했는지, 또 평소 안경이나 콘택트렌즈를 끼지 않는 윤 후보가 이때는 교정 시력으로 측정을 했는지 정말 의문입니다. 실질적으로 교정 시력은 교정한 상태에서 측정하는 시력을 말하기 때문에 성립하지 않는 진술입니다. 윤석열 검증특위에서 현역 의사에게 이런 시력 측정치에 대해서 문의를 해봤습니다. 의뢰받은 안과 전문의 이렇게 말합니다. 한 번 발생한 부동시 굴절률은 평생에 걸쳐 변화가 없는 것이 일반적인 모습이라고 밝혔습니다. 제가 거기에 해당되는 당사자입니다. 또래도 윤 후보와 비슷하고 저도 육십 년생이거든요. 천구백육십 년생이거든요. 제가 지금 부동시입니다. 똑같이 오른쪽 눈이 제가 좋지 않습니다. 그런데 저는 지금까지 안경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력은 좋아지기는커녕 더 악화되는 것이 일반적인 양태입니다.
아, 사. 군 면제를 받을 정도의 부동시를 가진 윤석열 후보는 천구백구십사 년, 이천이 년 공무원 채용 신체검사서를 즉각 공개해야 합니다. 윤석열 후보자는 평소 골프를 즐기고 당구는 오백 점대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미터가 넘는 거리의 프롬프터를 안경 없이 읽고 텔레비전 토론에서도 고개만 숙이는 정도로 질문지를 읽는 모습을 온 국민이 지켜봤습니다. 그렇게 눈이 나쁘다면서도 윤 후보는 어릴 적부터 한 번도 안경을 쓰지 않았습니다. 과거 부동시로 병역을 면제받은 김황식 전 국무총리나 박형준 부산시장이 도수 높은 안경을 쓰는 모습과는 극명하게 대비되는 모습입니다. 현재 윤석열 검증특위에는 윤 후보의 병역 면제와 관련한 갖가지 제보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특위가 확인한 뒤 하나하나 공개적으로 문제를 제기할 예정입니다. 윤석열 후보는 제기되는 여러 병역 특혜 의혹이 떳떳하다면 지금이라도 천구백구십사 년과 이천이 년 신체 검사서를 국민들 앞에 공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법무부에 전화 한 통화 걸면 당장 뗄 수 있습니다. 최소한의 수고로 모든 의혹을 씻을 수 있는데 굳이 안 할 이유가 없습니다. 군 최고 통수권자가 될 수도 있는 인물이 병역 이행과 관련한 심각한 비리나 병역 기피가 있었다면 우리 국민 누가 윤 후보의 군사적 결정을 믿고 따를 수 있겠습니까? 더구나 윤 후보는 선제 타격을 할 수도 있다고 말하는 등 연일 호전적인 면모를 보이고 있습니다. 온 국민이 일치 단결해서 싸울 수 있으려면 후보 개인의 병역 특혜 의혹부터 말끔하게 씻고 넘어가야 합니다. 김병주 의원이 문제를 제기했을 때 얼마나 할 게 없으면 그런 얘기까지 하나 라고 별일 아니라는 듯 가볍게 넘어갔습니다. 하지만 결코 그럴 사안이 아닙니다. 윤 후보가 신체검사서를 공개하지 않을 경우 제보 내용을 더욱더 믿을 수밖에 없습니다. 윤석열 검증특위는 국군 통수권자가 될 대통령 후보의 병역 기피 의혹을 철저하게 규명할 것입니다. 또한 천구백팔십이 년, 이천십구 년 안과 기록이 의학 지식에 반하여 기록된 경위와 관련하여 사정기관이 조사하여 줄 것을 촉구합니다. 대선 후보자로서 윤석열 전 검찰총장은 국민 앞에서 무한 검증을 받겠다고 했습니다. 자신의 말과 행동이 유선이 아니었다는 것을 스스로 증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구일 윤석열 일가 부정부패 국민검증특위. 네, 고맙습니다. 뭐 하나만 제가 좀 설... 마이크였나?
저쪽 가서.
네, 제가 이미지를 몇 가지 가져왔는데요. 이게 천구백팔십이 년 윤석열 후보자가, 어, 면제를 받은 기록표입니다. 여기에 보면 빨간 표시가 좌가 영 점 팔, 우가 영 점 일. 그래서 안과 판정이 이상, 안과 소견이 이상으로 나와 있는 천구백팔십이 년도의 기록입니다. 네, 다음이요. 그런데 당시에 병역면제 기준이 팔십이 년 당시에 삼 점, 좌우 시력차가 삼 점 오 디옵터 이상이거나 이 점 영 디옵터, 디옵터 이상이면서 오른쪽 눈, 즉 총을 쏘는 오른쪽 눈이 나쁠 경우 이 두 가지의 에, 면제가 됩니다. 하지만, 아, 이 부동시로 인한 병역 면제가 너무나 많이 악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현재로는 아무리 부동시가 심해도 면제가 아닙니다. 단지 삼 급이거나 오 점 영 디옵터 이상, 굉장히 나쁜 거죠. 그래도 사 급 사회복무요원으로 판정을 받습니다. 네, 다음이요. 한번 총 정리해 본 겁니다. 그동안 총, 에, 이천십구 년 유월, 칠월, 어, 윤석열 검찰총장 청문회 때 그때 공개됐던 시력검사 기록은 천구백팔십이 년과 이천십구 년 요 두 가지였습니다. 그런데 엊그제 김병주 의원이 말씀하신 내용, 그리고 저희들이 더 추가로 확인한 내용이 요 빨간 부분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좌가 영 점 칠, 우가 영 점 오, 이천이 년에는 영 점 구, 영 점 육입니다. 시력차가 영 점 이밖에 안 나옵니다. 아마 여기 계신 분들도 이 정도 차이는 있는 분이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다음이요. 네, 이게 이천십구 년 칠월이죠. 어, 인사청문회 때 기록을 내라 라고 당시 오신환 의원이 요청을 해서 분당 서울대병원까지 가서 떼온, 그래서 이 점 오 디옵터라고 주장을 하는 내용의 진단서입니다. 기자회견문에도 있다시피 안과 전문의들의 의견입니다. 한번 부동시면 변화가 없는 것이 일반적이다. 시간이 지날 경우에 악화되기는 쉬워도 자연 치유되는 경우는 없다. 이게 안과 전문의들의 공통된 소견입니다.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일상생활에 아무런 불편함이 없습니다. 자, 골프 접대 의혹 받고 있는 거 아시죠? 삼부토건과 관련해서. 그리고 당구가 오백 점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친구들이 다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인사청문회 관련해서는 계단을 오르기 어렵다고 하는데 이거 동영상 준비되어 있죠? 네, 한번 보십시오. 아주 선뜻 선뜻 가벼운 발걸음으로 계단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다음입니다. 윤석열 후보의 어릴 때부터 사진입니다. 한 번도 안경을 쓴 적이 없습니다. 여기 지금 우리 민의원님 나와 계시지만 에, 김황식 전 총리 그리고 부산시장 박 시장님 두 분 다 부동시로 면제를 받고 평생을 안경을 쓰고 계십니다. 네, 끝이고 우리 민영배님이 살아있는 생생한 증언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생생하게 좀 실감나게.
그냥 그 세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여기, 여기서 얘기하시는 게
하나는 되게 제가 이제 같은 또래입니다. 그리고 당시에 저도 같이 병역 신체 검사를 받았겠죠. 그리고 저도 부동시였습니다. 제 기억이 지금 정확한지 모르겠는데 한쪽이 영 점 구 정도 되고 한쪽이 영 점 삼 정도, 뭐 정확한 수치는 아닌데요. 그 정도 차이가 났었어요. 그래서 당시에 결과적으로 저는 부동시로 판정을 받아서 그 당시 지금 여기는 삼 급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 당시에는 일 급 갑, 을, 이 급 갑, 을, 삼 급 이렇게 파-, 판정을 했었어요. 지금은 다섯 단계로 되어 있는데 그 당시에는 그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당시에 이을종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을종 판정을 받아서 원래 현역 자원이었는데 저희들 베이비부머 세대가 되게 숫자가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병역, 병역 자원이 많았기 때문에, 어, 밀려서 저는 단기 사병으로 복무를, 군복무를 마쳤습니다. 그러니까 면제가 될 정도 되려면 첫 번째, 당시에 어디서 그런 진단서를 뗐는지를 우선 확인해야 됩니다. 어느 병원에서 누가 진단서를 떼줬는지. 왜냐하면 당시에 이 부동시를 통한 병역 면제를 시켜주겠다는 브로커들이 횡행하던 시기입니다. 저기 보셨지만 되게 그런 분들이 있잖아요. 이게 가장 간편한 방법이거든요. 근데 실제로 세, 사람들의 시력이라는 게 되게 차이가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면제가 안 될 정도의 상황을 면제가 될 정도의 상황으로 바꾸려면 당시에 진단서가 먼저 필요합니다. 이 진단서를 병무청에 제출하고, 두 번째로 이 제출한 진단서와 일치되는 병무청의 의사, 신체검사를 하는 의사가, 병역 신체검사를 하는 의사가 그걸 확인을 해줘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그 당시에 기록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만 보면 금방 확인할 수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지금 나왔지만 저처럼 부동시인 경우에 저도 오른쪽이 안 좋습니다. 그래서 저도 병역면제 받을 수 있을까 하고 이렇게 모색을 해본 적이 있는데, 오른, 이렇게 부동시인 경우에 안경을 쓰지 않고, 안경을 쓰지 않고 일상생활 하는 것이 매우 불편합니다. 왜냐하면 이 굴절이 차이가 있어서 동일한 물체가 찌그러져 보이거나 겹쳐 보이거나 이런 현상이 나타나거든요. 실제로 군대를 면제받을, 군 면제를 받을 정도가 되면 그게 심각해서 전투를 할 수 없다라고 하는 정도가 판정이 돼야 되거든요. 근데 그런 정도면 교정 시력을 유지하지 않고는 일상생활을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저도 사실은 당구도 쳐보고 골프도 해봤는데 저 같은 경우는 안경을 바꿔 쓰고 운동을 합니다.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이게 공이 정확하게 하나로 보여야 되는데 이게 잘 안 돼요. 특히 고굴절, 저렇게 영 점 일 정도까지 떨어지면 고굴절이어가지고 더더욱 그런 게 심합니다. 그 다음에 제가 제일 지금 이상한 건 검찰총장 청문회 당시에 제출한, 예, 제가 세 번째 읽었던 그 신체검사서입니다. 거기 보면 교정시력으로 나와 있습니다. 신체검사 할 때는 둘 다 봅니다. 교정시력으로 문제가 없으면 군대 가게 됩니다. 난으로 문제가 있어도 교정이 되는 상태에서는 군복무를 하게 돼 있어요. 그런데 검찰총장 시절에 지금 저게 아마 나안이었을 것 같은데 군복, 저 처음에 신체검사 할 때는 교정시력으로 해서 했, 했어요. 근데 실제로 지금 윤 후보는 교정을 하고 있지 않거든요. 안경을 쓰고 있는 것도 아니고 렌즈를 끼고 있는 것도 아니라고 제가 알기로는 그렇습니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당시에 교정시, 만약 지금 이게 사실이면 교정시력을 통해서 군대를 갔어야 맞아요. 어떻게든 병역을 이행했어야 맞습니다. 예, 더 자세한 내용은 따로 말씀드리겠습니다.